네, 이 사건과 관련된 뭐 문제들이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오해도 있을 수있도 해서 법원에서 여, 여러 가지 뭐 의견을 말씀드린 게더 명확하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그 기존 기일에 있었던 재판 과정에서 이제 감치 재판이 있었는데, 어, 관련된... 감치 결정은 집행할 예정입니다. 적법한 절차로 인적 사항을 확인해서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요건을 맞추어서 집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그 감치 신문 절차는 비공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신문 과정에서도 법정 모욕 행위가 있었습니다. 네, 권보라는 자는 재판부를 향해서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봅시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기존의 감치 결정에 포함이 안된 별도의 법정 질서 위반행입니다. 법정 모욕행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별도로 감치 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추가로 어~ 저번 기일에 윤석열에 대한 증인신문 후에 어~ 방청석에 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어~ 윤석열이 퇴정할 점에 어~ 윤석열을 지지한다는 구호를 외치고 법정 밖으로 나간 사실이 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법정 소란을 한 후에 도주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방청 저희 재판부는 방청권에 따라서 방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적사항 확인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 여러 사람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런 자료를 통합해서 어 그때 남자였고 두꺼운 검은색 겨울 외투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적사항을 확인 후에 법정 소란을 일으키고 도주한 사람이 되어서도 별도로 감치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오해가 있는 것같아서 그 형사 소송 절차를 보시면 은 헌법상에 보장되어 있는 진술 거부권의 행사를 염두에 두고 절차 진행이 가능하도록 진행이 규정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수사뿐만 아니고 기소, 재판 과정에서도 당사자가 진술 거부를 행사할 때도 그와 관련 없이 절차가 진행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독 형집행에서 개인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요구한다는 것이 적절한지 한번 검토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원은 개인정보 보호법을 충실하게 이행하고 있습니다. 재판부에서도 그 관련 자료를 알수 있는 방법은 어떤 절차를 거쳐야만 알수 있는 것이지 함부로 알 수가 없습니다. 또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그뭐 인적사항이랑 뭐 개인의 동일성이라든지 이런 문제는 원래 처벌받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 처벌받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감치라는 것은 현행범처럼 범죄를 한 사람을 바로 구금을 해 가지고 구치소에 인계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죄 없는 사람이 처벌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인적 사항을 요구하거나 동일성을 요구하는 것은 더 완화될 필요가 있는 그런 절차입니다. 다른 사람이 불 이유 없이 처벌받는 그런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 법원으로서는 법원과 협력관계에 있는 국가기관과 다투고 싶지 않습니다 이 사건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그걸 논의, 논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법무부나 서울구치소에서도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고 하면 신속하게 제도 보완이 돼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상황이 이렇게 됐을 때 예컨대 감치 재판 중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서 인적 사항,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확인할 수없을때 어떻게 할 것이냐가 문제 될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 질서 유지는 재판부의 의무입니다. 모든 권한을 행사할 겁니다. 따라서 이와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법정 질서 위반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습니다. 법정 모욕 혐의로 형사 절차가 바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치 절차의 실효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면 그에 맞추어서 다음 단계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재판부의 부여된 권한을 행사해서 법정 질서는 더욱 엄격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문제가 있는 두 명에 대해서는 형사조치에 대해서는 협의 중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정해지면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